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에서 분식을 즐길 수 있는 절호의 찬스.
헉? 분식?
<laughs> 어, 오늘 김치님 해준다 그랬잖아.
오! 맞아요.
완전 기대 기대.
짠! 오뚜기 생쫄면인데요.
쫄면.
분식 맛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인터넷 뒤져가지고 구매해봤어요.
오늘도 요리는 역시 김치님이. <laughs>
좋아요.
물을 일단 준비하시고요. 짠, 우리는 일 인분만 소식자라서.
이거는 야채 고명이네요. 이거 봐봐요. 여기 야채 고명이 정말 좀 많은 것 같아요.
우와,
양, 당근, 양배추, 김?
당근, 양배추, 김, 오이?
아니, 김이 아니라 미역.
몰라.
그리고 이거는 태양초 비빔장이에요.
음, 비빔장,
그리고 짜잔! 쫄면살이에요.
쫄면사리. 이건 뜯어줘야 돼, 쫄면?
이거는 근데 이거는 옛날에는 어, 손으로 다 뜯었는데 이거는 이렇게 잘 뜯어져 있어요.
오! 잘 뜯어졌네? 냉면 같지 않네. 냉면을 일일이 뜯어야 되는데.
쫄면도 딱딱해서 막 이렇게 막 풀어서 어, 뜯어줬는데 이거는 정말 간편하게 손쉽게 뜯어져 있어요.
아, 그렇군요. 자, 일단 준비 다 됐어.
이거를 살짝 물 좀 뿌려볼게요. 불려볼게요. 불리고.
자, 이러면 준비 끝. 아우, 배고파. 빨리 해줘.
아, 빨리 먹고 싶다.
어.
면 넣기 전에, 쫄면 넣기 전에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불려줍니다.
아, 뜨거운 물에 불려주는 거야?
이 분 불려주면 된다고 하죠. 쫄면 뭐
다 버리는 거 아니야?
버리면 안 되는데 물이 다 좀 후적후적 해야지.
김치? 응, 후적후적 들러붙지 않게?
음, 맞아 맞아 맞아.
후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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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적.
달라붙으면 골치 아파.
후적 후적.
삼 분 재야, 삼 분 재야 되는데요.
삼 분
헹궜습니다.
비벼주세요, 빨리.
정말 손쉽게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.
너무 편해.
어, 너무 편해.
짱 편해.
여러 가지 종류 재료를 안 사도 되고 딱 요것만 사서 어, 할 수 있, 간편하게 할 수 있어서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완성! <laughs>
먹으러 갑시다. 빨리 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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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자, 맛있게 비벼보세요. <gasps> 어, 냄새는 진짜.
소식자. 짱이지.
어.
와, 옛날 맛이다. 옛날 먹던 쫄면 떡볶이집에서.
아.
음, 달콤. 어, 면발도 쫄깃쫄깃한데 아주 맛있다. 난 여기다가 오이랑 맛있지.
음.
옛날 맛 나지.
음.
넣어서 먹어야지.
음.
뭐 옛날 맛 나지. 옛날 그 떡볶이집에서 먹던 분식집에서 먹던 분식 맛.
음. 여기다 더 첨가해도 될 것 같아요.
음.
나는 너무 짜.
짜?
짜서, 짜서 오이 넣고.
양념 더 넣어도 된대. 오이, 오이 다 넣어. 너무 맛있는데?
응?
너무 맛있다고 앞으로는 맛있다밖에 할 수가 없네. <laughs>
어, 면이 좀 잘 삶아진 것 같은 느낌인데요?
음.
<laughs> 아, 여기다가 겨자 소스도 살짝 넣고서는 비벼서 먹으면 더 또 맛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
맛있다. 콧구멍 뚫어주겠네.
오. 자.
아!
<laughs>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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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편하게 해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네.
어, 진짜 오이 넣으니까 좀 덜 짠 것 같아요.
곁들여서 먹어.
음.
음, 맛있어.
우리 그만 먹어야 되는데.
퇴근하고 와서 배고파.
음. 음. 이거 난 또 시켜 먹어보고 싶어요. 괜찮은 것 같아.
강추.
음. 여름에 그리고 시원하게 먹을 수 있잖아요. 여기다가 얼음도 살짝?
음. 우리 입에 다 붙이고 먹는 거 아니야?
음.
진짜 해번이야.
음. 아, 배불러요, 이제. 그만 먹어야 돼요. 음, 어떡하면 좋아.
여기다 밥 비벼 먹고 싶다.
밥 갖다 줄까?
클리어.
<laughs> 어, 진짜 다 먹었어. 우리 소식자 맞아? <laughs>
내돈내산 쫄면 총평.
총평?
음.
옛날 진짜 분식집 맛이 나고요. 음, 달콤하고 좀 새콤하고 그리고 면도 정말 쫄깃쫄깃하고 탱글탱글하고 음, 맛있어.
맛있어. <laughs> 맛있어.
무조건 맛있으면 어떡해. <laughs> 리뷰를 똑바로 해야 된단 말이야.
맛있어. 아, 난 젬병이잖아.
아, 근데
아, 오늘도 신나게 먹었네.
정말 맛있다.
음.
또 먹고 싶다.
다음에는 다른 걸로.
우리가
어쨌든 간편하게 집에서 옛날 분식 맛을 느낄 수 있어요. 쫄면 해 먹어보세요.
어,
내돈내산.
우리가 샀어요.
음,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<laughs>
안녕!
안녕.